2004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곡선 xt가 이렇게 나와 있고 모든 점에서 단위 접벡터와 그리고 평면 x 플러스 z가 이루는 값을 구해보시오. 자, 그러면 우선 x 플러스 z는 0을 그냥 임의로 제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x 플러스 z는 0이라고 해보고 임의의 곡선을 그냥 그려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것의 접벡터, 임의의 점이니까 이 점으로 예시로 들고 접벡터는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 평면과 이루는 각도를 물어보는 건데, 그러면 이것을 세타라 두고 우리는 세타가 얼마냐를 찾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지금 이 x 플러스 z는 0의 법벡터는 바로 1, 0, 1이죠. 앞에 계수들인데 y는 없으니까 0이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, 그래서 그려주도록 하면 법벡터가 1, 0, 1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지금 이 접벡터는 이 xt를 prime을 한번 해줘야겠죠. 자, 그러면 xt prime, x prime t는 3, 6t, 6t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는 이 값을 알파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그러면 코사인 알파 값은 어떻게 구하나요? 바로 이 1, 0, 1의 절대값, 이것을 예를 들어 a라고 두고 편의를 위해 b라고 두면 코사인 알파 값은 바로 절대값 a 그리고 절대값 b를 곱한 것을 분모에 두고 a 내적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값 a는 루트 2가 될 것이고 절대값 b는 9 플러스 36t 제곱 플러스 36t 4제곱의 루트가 취해질 것이고 a랑 b를 내적을 해주면 바로 3 플러스 6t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부분을 이제 변화를 해주면 바로 3 플러스 6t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. 근데 여기에 루트가 씌워졌으니 제곱이 지워지도록 하고 3 플러스 6t가 나오겠죠. 6t 제곱이 나오겠죠. 근데 3 플러스 6t 제곱은 분자와 있으므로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 1이 돼서 이 값은 바로 루트 2분의 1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즉 코사인 알파, 이 알파 값이 루트 2분의 1이라면 알파는 4분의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 연두 색깔은 법벡터니까 90도가 되겠죠. 그래서 90도에서 4분의 파이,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빼면 이 세타 값도 4분의 파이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